안녕하세요, 소연쌤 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긴 머리 어, 굵은 웨이브펌 시술 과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. 일반적인 그냥 셋팅펌이 아니에요. 왜냐면 어, 타샵에서 히피펌 시술을 두 번을 받으셨대요. 머리가 잘 안 나와서 두 번을 연속으로 받으셨는데 그만큼 엄청 극손상된 모발을 이제 저에게 살려달라며 심폐소생술 해달라며 찾아오신 고객님께신, 고객님이신데 저만의 펌 잘하는 노하우로 굵은 셋팅펌 시술을 해드렸어요. 그 과정을 제가 보여드릴 거고요. 아무래도 이렇게 영상으로 촬영하다 보니 저만의 연화를 보는 방법이라든지 수분 조절하는 방법을 디테일하게 다 알려드릴 순 없지만 최대한 어 제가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펌제 그리고 열처리 그리고 어 중화 타임 요 정도 음, 기본적인 거는 공개해드리려고 하니까 지금부터 채널 고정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샴푸를 하고 나온 모발 상태예요. 보시면은 일반 펌으로 히피펌을 한 두 달 전에 하셨대요. 까마가 잘 못 나와서 두 번 정도 시술을 받았다고 하시는데 안쪽은 컬이 조금 남아있지만 끝쪽은 손상도가 심하고 퇴색도 엄청 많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매직셋팅 시술 보여드릴게요. 시세이도 H약으로 매직 시술할 부분을 먼저 도포를 할 거예요. 보시다시피 안쪽 부분, 까맣게 자라는 안쪽을 먼저 터치하고 나중에 시세이도 M 순환 펌제로 아래쪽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안쪽 먼저 연화를 진행 중인 상태이고 아래 극손상 모발은 시세이도 M으로 조금 있다가 도포할 거예요. 히피펌을 너무 강하게 들어가시, 들어가셔서 앞머리가 조금 타 있어요. 최대한 여기는 손상이 없도록 가장 순한 약제로 타임을 짧게 볼 거기 때문에 따로 뺀 상태에서 도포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클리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클리닉은 카나토 클리닉 수분 단백질 들어갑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세팅 열펌에 들어가는 중이고요. 로드는 전체 다 대자를 사용했어요. 앞머리는 큰 중자를 사용하고 바퀴수는 사이드는 세 바퀴 반, 그리고 백은 한 바퀴 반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온도는 백이십 도에 삼 분 들어갔고요. 그리고 앞머리 같은 경우는 손상도가 많고 엄청 얇았던 모발 부분이라서 여기는 일 분만, 여기 극손상 일 분, 나머지 삼 분, 그리고 수분 조절을 하면서 추가를 넣도록 할게요.
자, 이렇게 깔끔하게 매직까지 다 한 상태이고요. 이번에는 중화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세이도 중화제로 중화 중이고요. 중화 타임은 십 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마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. 말리고 또 보여드릴게요. 네, 지금까지 제가 준비한 영상 잘 보셨나요? 혹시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했던 점이 있으셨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소연쌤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<laughs>